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지만 아직도 세상의 자녀처럼 행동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내 개인적인 옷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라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면서 율법과 믿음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믿음과 율법 사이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들은 율법의 옷도 아니고 다른 어떤 옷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옷을 입는 2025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요, 믿음인데요. 믿음과 더불어서 율법의 개념을 우리가 정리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2025년도를 이제 시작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하는 그 고백을 누군가는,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고백을 분명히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믿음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는 말씀과 같이 우리가 2025년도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이 믿음과 더불어서 함께 가는 것이 율법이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율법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이것을 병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 구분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율법이 무엇이고 그리고 믿음이 무엇인지를 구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율법은요, 범위를 크게 잡으면 구약 성경을 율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좁게 잡으면 모세오경, 창출, 레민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모세오경을 한 중간 정도로 잡게 되고, 더 좁게 잡으면 십계명을 이 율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면요, 십계명에 부정적인 것들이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들이 더 많아요. 제 5계명인가요? 5계명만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나머지는 뭐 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러한 것들. 다시 말해서 이 율법에 대한 부분들은 그렇게 긍정적인 부분들이 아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율법을 신학적인 관점에서 세 가지의 특징으로 분류해 보면, 첫 번째, 율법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길을 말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말씀하시고 계시는지, 또 뭐라고 하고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 율법이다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어떤 것을 기뻐하시고 또 어떤 걸 원하시고 계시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율법은 율법을 통해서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길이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율법이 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은 도저히 살아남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율법주의자예요. 딱 정해진 틀 안에서 이 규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율법적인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의와 공로 또 선행으로 내가 마음껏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지만 결국에는 그렇게 살아갈지라도 두려운 마음과 저주에 쫓기는 마음과 공포와 그리고 두려움에 피할 길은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그 길로 인도하는 것이 율법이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율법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율법의 특징이고 또 이것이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율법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도 율법의 때와 믿음의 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율법의 때는 믿음이 오기 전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율법이라는 감옥 안에 매여 있는 때를 말하는 것이 율법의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이 오기 전, 여기에 믿음이 딱 있는데 이 믿음이 아직 나에게 오기 전, 그 전의 상태는 율법이라는 감옥 안에 사로잡혀 있었던 때가 율법의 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믿음의 때는 무엇이냐? 믿음이 여기에 있다가 이제 나에게 찾아왔고, 이 찾아온 것이 무엇이냐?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찾아오신 것으로 인해서 그 믿음으로 인해서 자유로워진 때, 그 때가 믿음의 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믿음의 때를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율법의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오시기 전 감옥에 갇혀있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매일매일 불안하고 초조하고 내 인생은 내 스스로가 알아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율법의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믿음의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가 평안해지고 자유로워진 마음과 그리고 환경을 경험할 때, 그때가 믿음의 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모든 것에서 자유로워졌고 그로 인해 벌받을 두려움도 없어지고 저주받을까봐 계속해서 마음을 졸이는 그러한 어눌함이 사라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오늘 본문의 핵심 키워드인 그 믿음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다 같이 한번 좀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갈라디아서 3장 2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믿음이라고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25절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온 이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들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가 믿어지는 믿음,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것들이 믿어지는 그 믿음이 오늘 23절과 25절에서 말씀하시는 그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에게 평안함을 허락해 주시고 내 모든 것들이 나로 인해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가 살아가리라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이 십자가의 믿음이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에 이르는 복음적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속을 받게 되는 것이고 구속함을 받게 되고 비로소 자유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속함을 받고 그 구속함을 통해서 우리는 자유하게 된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한번 설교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샌프란시스코에 알카트레저라고 하는 섬이 있습니다. 알카트레저라고 하는 섬은 옛날에 빠삐용이 거기에 수감되었던 굉장히 높은 성에 감옥이 있는 그러한 성이었어요. 그 성에서 탈출하고자 계속해서 시도했던 죄수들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아무도 탈출하지 못했어요. 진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그렇게 그렇게 노력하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그 노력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노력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새기고 그 평안함으로 나아갈 때 진정한 두려움이 사라질 것이고 평안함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것들을, 그리고 자유해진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2025년도에 마음껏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러한 율법과 믿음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떻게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는지 5가지로 표현하고 있는데, 첫 번째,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아들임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아버지의 아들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십자가를 붙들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재탄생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다른 것들로 재탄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탄생하지 않으셨습니까? 다시 한번 reconstruction 되지 않으셨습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세례받은 자로서의 자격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들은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과 한 몸이 되었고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의미로 세례를 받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자부심으로 2025년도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인은 십자가로 옷 입은 그 옷을 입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2024년도를 경험하셨겠지만 참 많은 화살과 창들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이 화살, 저 화살, 이 창, 저 창들이 우리를 막 찌르고 그 찌르는 아픔을 견뎌내야 하는 그런 2024년도를 우리는 경험했는데, 우리는 그러한 모든 화살을 막을 수 있는 그런 갑옷을 입어야 할 터인데, 그 갑옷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입은 옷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옷도 너무나 좋아요. 세상에 많은 옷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예쁜 옷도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의상 심리학에 보면 정말 좋고 화려한 옷을 입으면 자신의 자존감이 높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으로부터 그 옷을 입고 자존감이 더욱더 높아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아브라함의 후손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복을 허락해 주셨죠. 첫 번째, 큰 민족, 자손의 복을 주리라. 그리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그리고 너의 복의 통로가 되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땅의 모든 복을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제가 목사 안수를 처음 받고 그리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이 아브라함의 세 가지 복이에요. 그리고 참 감사하게도 이 아브라함의 세 가지 복을 믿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는 분명한 아브라함의 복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 2025년도에 아브라함의 세 가지 복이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큰 민족, 자손이 복을 얻을 것이고 그 이름이 창대하게 될 것이며 모든 민족의 복의 통로가 되어서 땅에서 그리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복을 마음껏 누리게 되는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과 자녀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유업을 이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내용이시겠지만 똑같은 기독교인 집안에서 하나님을 2대째부터 3대째부터 계속해서 관찰해 봤어요. 그런데 첫 번째에서는 그 씨가 하나님의 씨앗이었지만 이 2대에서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잘 믿었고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쭉쭉쭉쭉 내려오는 이 대대손손의 계보를 찾아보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았던 이 계보에 뭐 1000명에 1500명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 중에 80%가 그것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중요 요직과 그리고 또 복을 많이 받은 사람들의 퍼센테이지가 80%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쪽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로 대대손손 내려온 이 가문은 80%, 이거와 정반대의 이 80%가 악인, 죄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그 말씀을 훈계하며 계속해서 계승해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에겐 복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근원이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대, 4대, 지금 1대도 있을 것이고요. 2대, 3대, 4대, 10대, 아니 1000대까지 아브라함의 복을 마음껏 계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영화 파바로티의 한 장면을 떠올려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게 여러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김호중이라고 하는 트로트 가수의 실제 이야기였습니다. 상진이라고 하는 선생님은 한때 굉장히 잘 나가던 성악가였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작은 도시 예고 음악 선생님이셨습니다. 이게 실제로 경상북도 상주에 있는 그 예술고등학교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고등학생 그 드라마, 그 영화에서는 장호라고 나오는데 이 고등학생 장호는 성악의 천부적인 재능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조폭이었어요.
이 영화는 선생님이 그 학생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이제 콩쿠르에 입상하기까지의 좌충우돌을 그린 영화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말미에 장례식장 장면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적어봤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학생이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나 같은 조폭도 성악 잘하면 사람 소리 들으면서 살 수 있을까요? 그 선생님이 이야기합니다. 네 목소리는 하늘이 내려준 거야. 그 목소리가 나는 정말 부럽더라. 넌 세계적인 테너가 될 수 있어. 장호야, 너 이제 검은 양복 벗고 턱시도 입고 살자. 임마, 그게 네 운명이야. 라고 대사를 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검은 양복은요,
나는 정말 부럽더라. 넌 세계적인 테너가 될 수 있어.
네,
장호야.
그거 좀 꺼주시기 바랍니다. 검은 양복은 장례식 갈 때 검은 양복을 입고 가잖아요. 상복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검은 양복, 예전에 깍두기 같이 조폭의 옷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턱시도는 성악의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해서 세례받은 사람은 다른 것이 아닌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의 옷을 입게 되면요, 그리스도인답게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제가 가운 입는 날이 있는데요, 가운 입는 날은 제 마음가짐을 달리합니다. 이 가운을 입는 것과 안 입는 게 달라요. 또 목회자 셔츠를 입는 것과 또 안 입는 게 다르듯이 그 옷이 그리고 또 그 자리가 그 사람의 마음과 모든 환경을 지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2025년도 다른 옷이 아닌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마음껏 이 부천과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에서 주님의 영향력을 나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주시는 아브라함의 복을 대대손손 또 2025년 기도하며 나누어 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생업과 직장과 자녀들 위에 하나님의 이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2025년도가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